안녕하세요, 용테리어입니다. 금일은 전편에 이어서 구축 30평형 아파트 주방 정말 답이 없는 공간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을 보기에 앞서 주방에 들어가는 입구를 한번 볼 텐데요. 이 공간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9mm 문선의 깔끔한 화이트 도장 느낌의 필름 도어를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무광 스테인레스 손잡이를 시공을 해서 조금 더 심플하게 보일 수 있게 시공을 했고요. 이 옆으로 살짝 와보시면 주방 입구는 원래 이렇게 굴곡이 지어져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도배를 잘 해야 이렇게 마감이 깔끔하게 나와서 꼭 잘하는 도배 시공자를 섭외를 해야 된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와 똑같이 바닥에 걸레받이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꺾어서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벽과 통일될 수 있게 시공을 해서 더욱더 조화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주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네, 요즘 한창 주부분들이 원하시는 대면형 주방을 완성했습니다. 일단 이 대면형 주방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첫째로 아일랜드를 만들었습니다. 보통 이 아일랜드에 개수대 혹은 인덕션을 많이 넣기를 원하시는데요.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그게 사실상 많이 불가능했습니다. 개수대를 이설하기에는 한정된 예산이 조금 부족했고요. 그리고 물이 튈 수 있는 공간 넉넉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인덕션을 여기다 놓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인덕션을 여기에 놓았을 때 보통 인덕션에 같이 있는 후드 혹은 슬라이드 후드를 시공을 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만, 천장에서 내려오는 후드를 시공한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천장에 내려오는 후드에 빨아들이는 그 구멍은 약 15에서 20cm입니다. 그 말인즉슨 이 천장에서 그 위에 옹벽까지 15에서 20cm 공간이 있어야 한다는 말이고요. 간혹 가다가 어떤 곳은 이 후드관 자바라 자체를 이렇게 찌그러뜨려서 시공을 한다고 합니다만, 그런 경우에는 찌그러져서 배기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정말로 소리가 크게 나게 됩니다. 후드를 켰을 때 윙 하면서 큰 소리가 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런 이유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차라리 빈 공간으로 두어서 이제 아이가 식사를 하거나 공부를 할 때 여기에서 어떤 것을 함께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한 커피포트나 이런 것들을 같이 이곳에서 활용을 하시라고 이렇게 매입 콘센트 그리고 핸드폰 고속 충전이 가능한 것까지 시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메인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를 보시면 길이가 일반 30평형 아파트에 비해서 너무나도 짧습니다. 타일 하나가 60cm인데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 정도. 결국 2.5m 밖에 되지 않는 싱크대였습니다. 보통 30평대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2.5m는 무조건 넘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좁은 공간에 어떻게 시공을 할 것이냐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자, 일단 이곳을 막고 그리고 나서 냉장고를 넣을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곳에 냉장고를 놓기에는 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냉장고를 넣는다 라고 했었을 때는 냉장고가 여기보다 살짝 튀어나옵니다. 지금 이 공간을 봐도 제 한 몸이 딱 들어갈 정도죠. 여기서 조금만 튀어나온다고 하면 상당히 불편할 거고요. 냉장고를 두 개를 놓을 예정이었기 때문에 이쪽에 많이 간섭이 돼서 상당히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방향, 이 벽 쪽으로 놓으면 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바로 분배기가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분배기를 이설하면 <laughs> 당연히 좋겠지만 이제 한정된 예산으로 할 수밖에 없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만 놓으면 통로 정면에 냉장고가 있으면 그렇게 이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분배기도 가리고 통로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에도 냉장고를 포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원래 있던 개수대 그리고 인덕션을 시공을 했고요. 그 안에서 큰 사각 싱크볼에 슈티의 수전을 함께 시공을 해서 디자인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포셀린 타일을 시공을 해서 조금 더 넓어 보일 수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부를 보면 천장을 새로 치지는 않고 몰딩이 들어갔기 때문에 상부에서 조금 띄어져 있는데요. 사실 이 위에 싱크대 상부 몰딩을 대는 것보다 이렇게 몰딩을 포함하면서 천장을 최대한 높이는 것이 더욱더 깔끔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천장은 좌우 보면 뜬 부분이 다른데요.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천장 공사를 하지 않는 한 이렇게 약간의 갭은 발생하는데 크게 신경 쓰이진 않기 때문에 이 정도로 깔끔하게 시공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냉장고가 과연 어디로 갔느냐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냉장고는 가장 중요한 게 조리 공간에 가까워야 되죠. 그랬을 때 바로 이 발코니 공간에 시공을 했습니다. 이 발코니 가는 공간이 워낙 좁았습니다. 지금도 엄청 좁아 보이지만 최대한 넓게 만들었고요. 이 상부도 내력벽이기 때문에 철거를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높였고 또한 아치형으로 조금 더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공간을 보시면 원래 확장이 되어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확장이 되어 있는 공간인데 너무 추웠어요. 왜 그러나 봤더니 바닥에 물론 난방도 되어 있지만 단열을 제대로 해놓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장 양쪽 벽체 단열을 전체를 다시 해서 확실하게 따뜻하게 시공을 했고요. 이 뒷면에는 세탁기가 있다 보니까 탄성 코트로 시공을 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여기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를 바로 주방에서 나오자마자 이곳에 배치를 해서 바로 조리대나 아일랜드 쪽에 놓을 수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발코니 공간을 이용을 한다면은 이제 냉장고도 확실히 조리대와 가까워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양쪽 공간이 훨씬 넓어지면서 주방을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총폭이 2.5m 밖에 되지 않는데 이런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큰 금액을 들이지 않고서 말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그 냉장고뿐만 아니라 이제 전자레인지나 밥솥을 아일랜드 하부장에 매입을 시켜서 확실한 수납 공간이 나올 수 있겠고요. 그 밑에도 또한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모두 함께 어우를 수 있는 시공을 했습니다.